네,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기자들의 끝나지 않은 뉴스, 뉴스플러스 외전 수요일 진행을 맡은 산업부 박승완 기자입니다. 여러분들 시작에 앞서 출석 체크 먼저 하고, 에브리바디 출석 체크. 라임님 안녕하세요. 친멍크님 안녕하세요. 네, 벌써 끝났네요. <laughs> 자, 두 분밖에 안 계셔가지고 여러분들 더 적극적으로 저희 뉴스 홍보해 주시고 많이 찾아오셔서 이 댓글창 읽다가 그냥 순서가 끝나는 그런 날이 서둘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오늘도 이제 이 뜨거운 뉴스 다뤄주실 기자님 모셨습니다. 첫 번째로 한경의 다비드시죠. 네. <laughs> 한경의 다비드상 부동산부 김원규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오늘 훨씬 더 잘생기셨어요.
네.
어떤 변고라도 있으셨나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네, 항상 뭐 똑같죠. 네, 부끄럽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 저는 선배의 그런 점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laughs> 다뤘던 이슈 보니까 일단은 하자보수가 그렇게 많다.
네. 네.
예, 하자보수가 계속해서 늘고 있다. 이런 게 일단은 가장 메인 스트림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어떤 내용이었는지 먼저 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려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건축 시공 기술은 날이 갈면 갈수록 좋아지잖아요.
네.
뭐 여러 가지 기술로 인해서 건축 시공의 기간을 단축했다, 이런 소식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실제로 이와 달리 어떤 하자 보수 신청 건수는 뭐 6천여 건이 넘어요.
네.
올해에만 아직 다 지나가지도 않았는데 이게 이제 2017년에 4천 건이었는데 벌써 약 한 40% 넘게 이제 좀 오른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모순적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그 원인이 일단은 좀 궁금해요. 왜 그 기술은 이렇게 발전하는데 왜 자꾸 하자가 느나?
예. 네.
이 원인이 뭐 있을까요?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전문가들이 말하는 내용들 살펴보면요. 원가 절감이 좀 주요하다.
아, 싸게 친다.
뭐 거기까지는 아니겠지만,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시공을 하게 됐을 때 이제 원자재 혹은 자재 값을 좀 싸게 하면은 그만큼 좀 수익이 많이 들어오는 것도 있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또 공사 기간도 사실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돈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공사 기간도 무리하게 좀 줄이다 보니까 이런 세세하게 이런 시공 부분들을 보지 못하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지금 전문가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늘어났는데 그것보다 품질 저하가 더 빨리 이루어졌다. <laughs> 그렇게 봐야 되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고객들, 그러니까 이제 실입주자들의 어떤 눈높이도 굉장히 많이 높아졌어요. 이제 집에 대한 관심이 높잖아요.
네.
집값이 최근에 많이 폭등하면서도 이제 메이커에 대한 선호도도 높고, 뭐 이제 집 안에 있는 어떤 질, 퀄리티에 대한 눈높이도 높아지면서 이런 어떤 부족한 부분이 더욱더 또 부각되는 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네, 하긴 예전에는 그냥 이 지붕 얹고 벽만 세우면 그냥 집이었고 그냥 누울 수 있으면 내 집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것저것 필요한 조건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눈높이가 점점 높아져서 그런 것도 분명히 영향은 있다.
맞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핵심은 건설사가 좀 이제 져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시공사가 좀 날림 공사를 하고 막 간다 이런 게 가장 원인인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 또 보니까 이 사례가 하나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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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여기 직접 좀 다녀오셨?
예, 맞습니다. 제가 직접 다녀왔고요.
어떤던가요? 좀 자극적으로 설명 좀 해주세요. 진짜 어떻게 형편이 없던가요?
네, 일단은 오늘 비가 또 왔잖아요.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다녀왔던 곳이었는데, 비가 왔는데 이 집 안에 물이 고인다거나, 예, 맞습니다.
바로요?
이게 아직 입주도 마치지 않았는데 이제 시공이 이제 완료가 된 거예요. 준공이 완료된 건데 비가 들어오고 건물 곳곳에 좀 균열이 발생하고, 이게 사실 또 내 집 마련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큰맘 먹고 하는 거잖아요.
네.
또 내 집 마련뿐만 아니라 또 전세로 들어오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곳곳에 어렵지 않게 보이다 보니까 실망감도 그만큼 크고, 이 문제는 뭐냐면은 하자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어요.
네. 네.
물론 이제 뭐 기본적인 하자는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시공사에서 조치해 주느냐, 이런 문제가 사실 가장 핵심적이지 않나.
네. 그쵸.
근데 이 시공사 입장에서도 내 책임이 아니다, 이런 경우가 좀 다반사다 보니까 계속해서 어떤 실입주자와 시공사와의 갈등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럼 시공사는 어딘가요?
뭐 이제 제가 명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게 W 뭐 이 정도로 제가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 W, W.
예.
조심해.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시공사가 계속해서 이런 문제를 지적되는 여러 가지 원인 중에는 제도상의 약간 허점도 한 가지 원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네.
이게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맞습니다.
이게
일단은 이제 하자가 생겼을 때 이 기준을 두는 게 이제 공동주택관리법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보수 이제 조건이 공사상 균열이나 누수 등 이제 10여 개 항목이 있는데, 이 항목에서 이제 안전 기능상 지장을 초래할 수 있을 정도 결함 발생 시 이렇게 이제 명시가 돼 있어요.
안전 기능상 지능을 초래 발생 시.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현행법이 이래 이제 굉장히 주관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 다툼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전문가들은 보고 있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제 하자가 발생하더라도 이 책임 소재를 명확히 좀 가르기가 힘든 현실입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김지민 님도 하자보수 창렬이다.
예.
이게 실제로 하자가 생기더라도 이게 이제 하자로 인정받기도 좀 힘들고 시공사가 진짜 좀 책임지는 것도 좀 그런 경우도 드문가 봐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하자가 발생했을 때 이게 내 책임이다라고 바로 얘기한다는 것은 그만큼 또 그 시공사의 브랜드 이미지에 먹칠을 하는 거잖아요.
존심상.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요즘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그 네임드라고 하잖아요. 요즘 말로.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제 조합이 이제 아파트를 새로 재건축하거나 개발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이 각 시공사의 어떤 브랜드로 이제 평가받고 그 브랜드로 인해서 집값이 좀 형성이 되는 그런 추세잖아요.
예. 네.
그만큼 이제 시공사의 이제 아파트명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는 이제 상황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부실 시공이 났고 이거 내가 부실 시공 냈으니까 바로 고쳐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좀 기술력이 떨어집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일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 인정하는 게 쉽지 않은 그런 현실이에요.
인정해야 되니까. 약간 자동차 리콜이랑 비슷하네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하자 보수 인정은 어디가 좀 판단을 내리나요? 이거 하자 맞다. 니들 이거 해야 된다. 고쳐야 된다. 이렇게 하는 뭐 주관하는 곳이 따로 있나요, 우리나라에?
음. 이제 국토부에 이제 하자심사 분쟁조정위원회가 있어요.
하자심사 분쟁조정위원회.
맞습니다.
아, 네.
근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기준이 좀 모호하다 보니까 이 판결 자체도 모두가 이제 납득할 만한 판결이다라는 게 좀 아닌 상황이 발생할 때가 적지 않거든요.
네. 기준이 애매하니까 이걸 계속 주관적으로 이제 해석한다 이 얘기시군요.
그렇죠.
네.
실제로 어떤 뭐 안전 기능상 지장을 초래할 정도, 이거를 누구의 시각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을 할 수 있고 결과를 도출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사람은 뭐 건물이 살짝 흔들려도 이거 무너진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한 천장이 둘로 갈라져야 이래야 무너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으니 이 부분이 되게 애매하다 이런 얘기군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계속해서 이제 문제가 되니까 정치권에서도 나름 발벗고 나선 상황이에요.
네.
이제 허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인데, 이제 결국은 이 공동주택 아파트의 문제는 그 소비자 권익과 안전 문제를 넘어서 사실 우리 사회 전반적인 아파트 커뮤니티의 뭐 중대 사안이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분쟁위원회의 어떤 하자 심사나 그리고 어떤 분쟁 조정에 좀 사각지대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살펴보고 관련해서 세부 사항을 넣어서 이런 법 개정을 좀 추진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게다가 뭐 이런 아파트 만약에 뭐 심할 경우 이런 사고가 일어나면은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 항상 모든 참사의 어쨌든 근간에는 이런 제도의 미흡함이 기반에 깔려 있으니 이걸 좀 미리미리 좀 더 선제적으로 관리를 하자, 대응을 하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좀 만들어내자, 어떻게 고쳐내자 뭐 이런 얘기까지도 좀 나왔나요?
아직 거기까지 구체적으로 나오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하자라는 게 사실 뭐 곰팡이가 많이 쓴다고 해서 정말 이 집에서 살 수 없을 정도다, 뭐 이 정도라고 해도요. 곰팡이는 사실 이 하자 보수에 포함되지 않아요.
어, 그래요?
예.
이거 굉장히 기관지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뭐 기관지뿐만 아니라 <laughs> 전반적인 건강이 좋지 않겠죠.
파문, 곰팡이는 하자 보수에 포함되지 않아. 이거 굉장히 문제가 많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근데 곰팡이의 원인도 생각해 보면 집안에 습기가 많이 차고, 습기가 많이 차는 이유는 결로와 또 연관이 있잖아요.
응, 응. 시공사 잘못이 분명히 좀 있겠죠.
예, 그렇죠.
응,
이제 결로 현상이 사실 이제 제대로 된 자재를 써서 그 차가운 부분에 이제 뭐 건물 안에 있는 어떤 파이프의 차가운 부분에 제대로 된 자재를 써서 이걸 막았다고 하면 사실 문제가 되지 않는 건데, 근데 단순히 곰팡이 쓴다고 해가지고 이걸 하자 보수의 조건이 아니다, 이렇게 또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사안이 지금 이 하자 보수법에 포함이 돼야 되는데, 이런 내부적인 어떤 그런 시선들이나 전반적인 좀 불안 요소들이 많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오. 그래서 좀 궁금한 게 어쨌든 이 2017년부터 계속 이렇게 순증하고 있는데 대체 그동안 국회는 뭐 했나?
네. 예. 예.
네, 이게 뭐 우리 집 짓는 분들의 <laughs> 하느라 혹시 계속 그냥 수수방관하고 있진 않았나 이런 생각도 약간 드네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뭐 제가 직접적으로 들어보진 않았겠지만,
네.
뭐 어떤 금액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좀 판단하는 건 약간 좀 무리가 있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거주하면서 문제가 되는 부분, 그리고 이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뭐 다 경험해보지는 않으셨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살고 있는 이제 아파트 이제 세입자로 살고 있는데, 이 중앙 파이프에서 누수가 생겼는데, 이게 이제 1층에까지, 저는 이제 5층에 사는데 1층에까지 피해를 준 거예요.
네네네. 네.
그럼 이게 정말 나의 문제냐? 근데 이제 그렇죠.
파이프가 잘못. 네.
근데 이제 중앙 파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관리실에서 그걸 관리를 하는데, 이 중앙 파이프에서 연결되는, 그러니까 저희 세대로 연결되는 가지관에 있어서는 제 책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중앙 파이프가 누수가 생긴 원인은 이제 녹이 슬어서였는데, 이 녹이라는 게 제가 뭐 물리학과를 나오진 않았지만 계속 번지잖아요.
오. 예. 그쵸, 그쵸.
중앙 파이프에서 녹이 번지는 걸 가지관까지 옮겨 붙었다. 근데 이게 과연 개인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나?
예.
이게 논란의 여지가 생기거든요.
그쵸. 그게 바로 방금 말씀하신 주관적인 부분이다. 판단의 차이가 생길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저로 인해서 주변 사람이 예를 들어서 피해를 본다. 저도 굉장히 불편하고, 예, 이거를 또 제 돈으로 보수를 하자니 부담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쵸, 그쵸. 그리고 뭐 집이 한두 푼도 아니고 사실 집 하자 보수 하려면은 기본이 100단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작게 들어가는 게.
예,
그래서 근데 이 와중에 이제 친멍크님이 어떤 지적을 해주신 게 곰팡이는 환기를 제대로 안 시키거나 가습기를 잘못 쓰면 생길 수도 있어서 애매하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이게 진짜로 분쟁이 매끄럽게 정리되지 못하는 게 있나 봐요.
맞습니다. 예. 일단 저도 이제 전에 세입자로 살았을 때 곰팡이가 많이 슬어서 집주인과 좀 언쟁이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제가 그때 한 겨울이었는데 이 집을 위해서 이 집이 곰팡이가 쓰면 안 되지라고 생각을 해서 문을 열고 환기시킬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집은 사람이 거주하기 위해서 있는 곳이지 집을 관리하기 위해서 사람이 직접 불편함을 감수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불편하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애매모호한 어떤 기준과 그리고 그런 것들로 하여금 지금 계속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네.
이게 역시 좀 어떤 명확한 기준을 만들고 그거를 제도화를 시켜야 이제 좀 시공사들도 좀 더 책임감 있게 자꾸 이렇게 후려치려고 하지 않고 이렇게 정정당당하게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자꾸 이렇게 브랜드 네이밍만 치중하는 그런 구시대적인 80년대식 건설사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건축공학도로서.
네.
<laughs> 네. 저희 뭐 실시간 댓글도 조금 한번 몇 개 읽어주시죠. 눈에 띄는 거 있으신가요?
저요? 뭐 김원규 기자님 멋있나요? 멋있네 뭐 이런 거 없나요?
오, 그게 어디 있죠? <laughs> 아, 역시 집주인 코코형. 아, 혹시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게 뭐 전 집주인이시라든지 뭐 그게 누가 보면 곰팡이 괜찮으시겠어요?
네. 아, 상관없습니다. 이미 뭐 그거와 관련해서 이미 다 마무리가 된 상황이어가지고요.
아, 괜찮겠죠.
네네네.
아, 혹시 그분이 보신다면은 뭐 심심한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제가 굳이 사과드릴 건 없죠. <laughs> 제가 크게 잘못해가지고 집이 잘못된 게 아니라 집이 어떤 애초부터 시공이 잘못돼서 생긴 곰팡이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니까요.
네네네. 그렇죠. 네, 저도 맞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하자보수 분쟁은 왜 끝이 없을까? 결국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이 건설사도 문제가 있고 제도상의 문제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뭐 가시기 전에 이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뭐 한 말씀.
네. 네. 뭐 특별히 지금 뭐 어떤 하자 보수의 기준이 계속해서 마련되지는 않지만 정치권에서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방안들을 지금 마련하고 그 제도적인 부분을 좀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하자 보수가 하루 이틀 일은 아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신속히 해결이 돼서 우리 모두가 좀 괜찮은 집에 살면서 그리고 그 집에 살면서 불편함이 없도록 모두가 좀 힘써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김원규 기자를 국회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좋았습니다.
네, 저희 김원규 기자 브릿지 있는 사이에 저희 계속해서 실시간 댓글 좀 확인해 보죠. 오우, 라임님 잘생겼다 김원규, 친멍크 김원규 기자님 멋있네요. <laughs> 김지민님, 다비드상 원규형 잘생겼다. 아, 이렇게. 오, 김지민님이 삼행시도 주셨습니다. 다 때려넣고 비벼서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제 삼행시를 좀 안 했더니 자꾸 이렇게 요청이 들어오네요. 저희 다음 기자님께 이